지금 썸네일에 차를 사면 큰일 납니다. 또는 어떤 분이 차를 사야 되나요? 연봉별 차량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일찍 차를 산 친구들 그 이상을 점점 점점 보시게 돼요. 아, 이 돈이면 씨, 이 돈이면 씨 이러면서 모두 다 아시잖아요. 60개월 할부로 한다. 진짜 안 돼요, 진짜. 그리고 거기에 뭐 내가 보험 냈지, 세금 냈지, 취등록세 냈지, 막 이렇게 하면 내가 쓴 돈은 한 이미 2천만 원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여비입니다. 오늘은 차에 대한 컨텐츠예요. 지금 썸네일에 차를 사면 큰일 납니다. 또는 어떤 분이 차를 사야 되나요? 연봉별 차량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인데요, 제가 이제 30 중반에 접어들다 보니까 지금까지 살면서 뭐 일찍 차를 산 친구들, 늦게 차를 산 친구들을 많이 봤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한참이 지나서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물론 본인이 버는 연봉 등등에 따라서 일찍 차를 사서 지금도 잘 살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고, 여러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차를 살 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컨텐츠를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이야기 드릴 거는요, 보통 사람들이 차를 사고 싶어하는 시기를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성인이 됐을 때 차를 사고 싶어 합니다. 면허도 땄겠다, 뭐 부모님께 완전 경제적 독립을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 마음대로 이제 어른인데 뭐 좀 할 수 있지 않나? 이러면서 차를 사고 싶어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취업을 했을 때입니다. 부모님한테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독립이 되고 내가 버는 돈이 생겼어. 그러다 보니까 그럼 나 돈 버니까 차 사야지, 이런 경우가 생기고요. 또 하나는 이제 취미가 생길 때입니다. 저도 캠핑을 처음 시작할 때 가장 차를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또 하나는 이제 연애를 시작했거나 아니면 연애를 하고 싶을 때 또 차를 많이들 고민을 하십니다. 그 다음은 이제 결혼할 때와 아이가 생길 때인데요. 차를 사는 거는 정말 신중히 고민을 하셔야 돼요. 유튜브만 찾아봐도 이제 보험료, 유지비, 기름값 등등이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의 생활에 굉장히 큰 타격이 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많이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제 차 기준으로만 해도 엄청나게 비용이 많이 나가요. 저는 이제 차를 현금으로 샀습니다. 직장 생활한 기간도 길고 이래서 굳이 뭐 캐피탈이나 할부나 이런 걸로 하면 이자가 많이 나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아놓은 돈으로 일시불로 해서 이자는 안 나갑니다. 차량으로 출퇴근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보다 기름값이 현저하게 적게 나와요. 저는 주말에 잠깐 취미생활을 위해서 타거나 약속이 없으면 그냥 세워두거나 하고 1년에 8,000km 정도를 탑니다. 그런데도 한 달에 기름값이 약 20만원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보험료는 제가 이거 처음 들 때 보험료를 보니까 140만원 정도가 나왔었습니다. 취등록세가 한 450만원 정도 나왔었고요. 세금이 1년에 60만원 정도 나오고, 만약에 할부를 하시면 이자도 나갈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차를 할부로 하신다고 하면 뭐 60개월 할부했을 때 월 차량 비용이 나갈 거고요. 근데 사실 본인이 갖고 싶은 차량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 차로 이제 예시를 들기보다는 보통 차를 처음 사실 때 고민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젊은 분들은 처음에 차를 살 때 물론 뭐 모닝이나 스파크, 아반떼 좋은 차량인데 그 이상을 점점 점점 보시게 돼요. 아, 이 돈이면 씨, 이 돈이면 씨 이러면서 모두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아반떼라기보단 한 스포티지 투싼 정도로 이제 월 얼마가 드는지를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차량을 사실 분들은 이 컨텐츠를 볼 테니까 차량을 샀을 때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정말 꿀템들만 정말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순정이 튜닝의 끝판왕이다, 약간 이런 얘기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튜닝을 안 하더라도 첫 번째, 차량 내의 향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쓰는 제품은 벤볼릭의 차량 방향제라는 겁니다. 제가 이 방향제를 선택한 이유는 두 가지가 가장 컸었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 튜닝의 끝판왕이 순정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 차량 내의 디자인을 해치지 않았으면 좋겠었어요. gv70 실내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송풍구 라인이 이렇게 쭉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화려한 방향제, 그리고 막 강아지나 막 사슴 이렇게 빡 있는 거 있잖아요. 전 그런 거 별로 좀 안 좋아하고 너무 흔해져서 별로거든요. 근데 벤볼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티도 안 나게 있어서 차에 이렇게 붙여도 별로 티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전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향수를 어렸을 때 사고 싶다 딱 이런 마음이 들었을 때 이것저것 사봤는데 어지러운 향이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조말론의 블랙베리 앤 베이라는 거에 딱 꽂히면서 어지럽지도 않고 저한테 착향을 했을 때 향도 너무 잘 맞고 주변에서도 너무 향수 많이 뿌렸다 이런 얘기도 안 하고 너무 잘 맞았었거든요. 근데 이 벤볼릭의 블랙베리 앤 베이가 있습니다. 뭐 다른 데에도 블랙베리 앤 베이가 있긴 한데 가장 제가 쓰는 향수와 흡사한 향을 갖고 있어서 저는 이걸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과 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했고요. 꼭 블랙베리 아니더라도 다른 향들도 있습니다. 처음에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그죠? 그래서 이 석고를 여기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오는 오일, 요거를 이렇게 돌리면 열리거든요. 그리고 어렸을 때 과학실에 쓰던 스포이드 아시죠? 그래서 요거 스포이드로 해가지고 요 석고에 똑똑똑똑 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또 좋았던 게, 저는 차량이 GV70이거든요. 근데 GV70이나 아니면 요즘 나오는 신차들이 송풍구에 클립이 안 껴집니다. 벤볼릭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용에 맞는 클립을 주세요. 이렇게 길쭉한 거를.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또각 한 다음에 여기다 그냥 꼽아버리면은 바로 너무 이쁘게 꼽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두 번째, 세 번째는 저는 이 콘솔 여기를 열었을 때 이제 여기가 너무 깊어가지고 불편했었어요. 이런 콘솔 트레이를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구분이 돼가지고 너무 편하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 내 핸드폰 번호 적어 놓는 거 깔끔한 걸로 저는 하나 사놨습니다. 뭐 요런 거 외에는 전 튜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차장, 자동 세차기 많이 돌리면 차 많이 망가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차 처음 샀을 때 손세차장 카드 등록을 했고, 그리고 커미너시라고 이제 고압수로 세차해주는 데가 있어요. 그 커미너시 카드도 구매를 했습니다. 전 1년에 한 번 정도씩은 내부 세차를 해요. 근데 그 내부 세차가 그냥 일반적인 내부 세차가 아니라 카 시트 다 드러내고 핸들 다 빼고 이렇게 해서 거품으로 해가지고 세차해 주시는 게 있어요. 그게 gv70 기준으로 하면 한 30만원 정도 하거든요. 차의 냄새도 안 나고 되게 깨끗하게 쾌적하게 오래 탈 수 있습니다. 스포티지가 요즘 옵션 이것저것 넣고 하면은 3,300만원 정도 돼요. 그러면 세금이 230만원 정도 나오고요. 그럼 3,530만원이거든요. 이거를 뭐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60개월 할부로 한다 라고 하면 한 달에 58만원입니다. 풀할부 이자를 했을 때 정말 낮게 낮게 잡아서 6%로 계산을 하면은 이자가 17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보험이 60만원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자동차세가 30만원, 유류비가 월 20, 출퇴근 안 한다라고 치고, 그리고 막 차 샀어 너무 좋아 나 어디 놀러 가야지 이렇게 많이 안 다니는 기준으로 해서 월 20 정도를 잡습니다. 그럼 이걸 다 더해 보시면 정말 차를 갖고 숨만 쉬어도 한 달에 100만 원이 나가요. 근데 분명히 이제 놀러 갈 거죠. 놀러 갔으니까 뭐 먹어야지, 뭐 망가지니까 정비해야지. 또 전 처음 차 샀을 때 뭣도 몰라가지고 막 다니다 보니까 타이어에 못 박히고 찢어먹고 이러니까 타이어 교체비 나오지 등등등등 하면 정말 정말 100번 양보하고 잡았을 때 월 130은 나와요. 스포티지 기준으로요. 그리고 저보다 어리면 보험이나 이자 등등이 이제 더 올라가서 180은 잡아야 돼요. 그리고 심지어 단순히 내가 예를 들어서 월급을 200만 원을 받는데 뭐 300만 원을 받는데 500만 원을 받는데 거기에서 차량 마이너스 180만 원 해야지 이렇게 하시면 또 안 돼요. 분명히 씀씀이도 커지고 다니는 것도 커지고, 그리고 이게 취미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은 내가 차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는 또 다른 취미가 생기면서 예를 들어서 뭐 플스를 사고 싶다든지 아니면 집에 가전제품을 사고 싶다든지 막 이렇게 되면서 또 나가는 돈이 많아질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정말 뭐 처음에는 차량만 할부해야지 했는데 딴 거 할부하면서 내 월급을 넘어가는 정도의 씀씀이가 됩니다. 그럼 그러면서 진짜 파산하는 친구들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진짜 안타까운 게 차를 샀어. 그러다가 좀 타다가 내가 도저히 안 되겠다, 나 아니구나 라고 판다고 해도 팔 수가 없는 상황이 와요. 내가 1,000만 원 주고 차를 샀어. 근데 절대 1,000만 원에 안 팔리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뭐 내가 보험 냈지, 세금 냈지, 취등록세 냈지, 막 이렇게 하면 내가 쓴 돈은 한 이미 2천만 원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차를 팔아도 이게 메꿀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팔지도 못하고 빚만 계속 생기고 파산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건 거죠. 막 저보다 월급이 많은 직장 선배들도 막 도시락을 싸갖고 다니고, 또는 친구들도 막 어릴 때는 돈 팡팡 쓰던 애들이 도시락을 싸갖고 다니고 이래요. 아니 뭐 카푸어 분들 말고 차 때문이 아닌 분들도. 그래서 왜 그러나 봤더니 이제 뭐 결혼 준비를 하고 아이 준비를 하고 이렇게 되시는 건 거죠. 되게 먼 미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결혼이나 이런 것도 정말 금방 팍팍팍팍 다가옵니다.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결혼이나 아이라든지 아니면 그 외에 차 말고 뭔가를 사고 싶다든지 갑자기 아프다든지 뭔가 목돈이 필요할 때 이 차에 다 물려 있으면은 할 수가 없는 건 거죠. 그래서 정말 차는 신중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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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 된다. 그럼에도 뭐 저도 차를 갖고 있고 주변에 차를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럼 어떤 상황일 때 내가 차를 사도 될까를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성인이 되었을 때 차를 사도 되냐? 이 경우에는 만약에 우리 집이 정말 부자고 내가 떼를 쓰지 않았는데도 부모님께서 야, 너는 정말 차가 필요할 것 같다, 또는 어른이 됐으니 차를 선물해 주겠다, 뭐 이렇게 해서 부모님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내가 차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오케이입니다. 근데 그 외에 뭐 내가 부모님한테 쪼른다든지 아니면 내가 성인이 됐으니까 빚을 낸다든지 아니면 짜잘한 일을 시작했으니까 차를 살 수 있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절대 차를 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취업을 했을 때인데요. 취업을 했어. 나 연봉 계약했는데 나 돈 이 정도 버네? 그러면 나 충분히 차 사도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때도 안 됩니다. 업무상 차량이 꼭 필요한 경우에는 사시는 걸 어쩔 수 없이 사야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그리고 사실 업무상 차량이 꼭 필요하다면 모든 회사를 제가 대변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회사는 업무상 차량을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뭐 회사 법인차가 있던지 차량을 지원해 줍니다. 그래서 차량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많이들 아, 나 공부 열심히 했어, 드디어 취업했어, 이제 모든 걸 누렸어, 차 사야지 하고 하는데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젊은 분들 중에 계약연봉이 아닌 뭐 인센티브가 많으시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뭐 판매직이나 영업직 이런 데는 많이 성과가 좋을 때는 인센티브가 되게 많이 들어오고 그렇지 않을 때는 좀 줄어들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잘못 착각을 하는 게, 아, 나 이번 달에 너무 잘해서 인센티브 엄청 많이 들어갔네, 역대급이네 해서 그거를 나의 평균 연봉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다음 달에 또 1,000만 원이 들어오겠지, 다음 달에 또 1,000만 원이 들어오겠지, 그럼 난 이런 걸 사야지 라고 하시는데 그것도 정말 안 됩니다. 정말 금액 계산은 타이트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 다음 달, 다다음 달에 덜 들어왔을 때도 나에게 타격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취미가 생겼을 때인데요. 취미가 생겼을 때 무작정 차를 사는 건 사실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저도 캠핑이나 다이빙 등등 할 때 차가 너무 갖고 싶긴 했지만 정말 몇 년 오랫동안 참은 케이스기는 하거든요. 근데 취업을 했고 취미가 생겼고 이렇게 해서 내가 충분히 능력이 된다 라고 하면은 뭐 그때는 추천은 드리진 않지만 사도 괜찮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내 연봉을 감안을 해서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단지 연봉만이 아니라 이제 주거, 내가 집이 마련이 됐는지, 뭐 뒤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에 대해서도 생활 안정이 됐는지, 그리고 자기 개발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됐는지, 그런 거를 다 확인을 한 다음에 차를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말이냐면 생활 안정 같은 경우는 뭐 내가 처음에 이제 자취를 시작했어. 그럼 뭐 소파도 사고 TV도 사고 점점 점점 막 살 게 막 늘어날 거예요. 옷도 사고 쇼핑도 하고 또 취업했으니까 또 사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씀씀이를 감안을 못합니다. 몇 달, 길게는 몇 년이 지나야 이제 아, 나의 씀씀이가 이 정도고 이제 살 거 다 샀으니까 나는 한 달에 얼마 정도를 쓰는구나 안정화가 되는데, 그런 안정화가 된 상태에서 본인의 연봉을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기개발 같은 경우도 뭐 취업을 했어도 이직 준비를 할 수도 있고 공부를 할 수도 있고 또는 다양한 취미생활로 돈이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 안정화될 때까지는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집을 사신 분들은 사실 많이 없을 거예요. 근데 사지는 못하더라도 최소한 차량을 사려고 고민을 할 때 내가 만약 월세라면 내 연봉에서 월세 금액은 빼고, 전세라면 뭐 전세 이자는 빼고, 또는 집에 들어가는 비용들은 빼고 나의 연봉을 계산을 하셔야 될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집에 한 달에 100만 원이 들어간다. 근데 월급은 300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나의 연봉은 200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계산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음은 연애가 하고 싶거나 연애를 할 때입니다. 이거 진짜 안 돼요. 진짜. 사실 차가 있다고 해서 연애가 되지 않고요. 그리고 차가 있다고 해서 만약에 연애가 됐다고 하면은 그거는 두 가지입니다. 차가 없으셔도 연애를 할 수 있는 정말 괜찮은 분이셨거나, 아니면 상대방의 차만 보고 아, 저 사람 만나야지라고 하는 나쁜 <laughs> 골빈 사람들입니다. 차가 없어지면 여러분을 떠날 사람들이기 때문에 차가 진실된 연애의 유무를 가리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연애를 해야지 라고 해서 차를 사는 건 완전 반대고요. 연애를 시작하신 분들은 또 이제 차를 고민을 할 거예요. 아, 내가 차가 없어도 연인이 생겼네? 근데 차가 있으면 어쨌든 좀 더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물론 좋죠. 물론 좋은데 굳이 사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좀 뚜벅이 연애도 잘 경험을 해보고 여러 연애 충분히 경험을 한 다음에 나중에 차 사셔서 차를 가지고 다니는 연애도 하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연애하면 돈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뭐 엠빵을 하던지 뭐 내가 내던지 상대방이 다 내던지 어쨌든 혼자 있을 때보다는 비용이 많이 드는데 차의 연애 이런 비용에 허덕이지 않기를 좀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 또는 졸업한 학교 등등등을 봤을 때 남자보다는 여자분들이 되게 많은 집단에 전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막 비율이 여자 80에 남자 20 막 이렇게도 해서 여자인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20년씩 되고 또 직장 동료들은 뭐 5년 6년밖에 안 되기는 했지만 맨날 보고 막 이러니까 되게 진솔한 친구들이 많이 생겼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하거나 그 친구들의 연애를 봤을 때도 정신머리가 제대로 박힌 친구들은 상대방 차 있다고 만나거나 뭐 그러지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40이 됐는데 차가 없다 이러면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왜냐면 그 시기에는 차가 없는 게 좀 이상할 수 있거든요. 근데 뭐 20대라든지 30대에는 내 집 마련도 아직 못한 상황이고 막 이런데 차 없으면 연애 안 해요. 난 차 있는 남자가 좋아, 차 있는 여자가 좋아, 이런 사람들 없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여자인 사람들도 다 차 없이도 잘 연애하니까 너무 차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할 때 또는 아이를 낳을 때 많이들 고민을 하십니다. 전 이거는 무조건 추천이 아니라 필수는 아니지만 거의 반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 행동 반경도 넓어지고 결혼이란 거에 큰 돈을 쓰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남는 돈들이 좀 있을 거예요. 없으면 뭐 차량을 살 엄두도 안 내시긴 하겠지만 그 남는 돈들로 그 형편에 맞는 차량을 사시면 이제 와이프나 남편이랑 좋은, 그러니까 이 좋으니 막 돈이 많아 좋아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결혼 생활이 될 겁니다. 그래서 결혼할 때는 뭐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내가 정말 필요가 없어서 안 샀다라고 하면 아이를 낳을 때는 뭐 거의 필수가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지역별로 또 상황이 좀 다릅니다. 저는 강원도 춘천에서 자랐고 20대는 서울로 와서 보내고 있는데 좀 케이스가 다릅니다. 서울 또는 경기에 거주하면서 출퇴근을 지하철로, 대중교통으로 하는 경우에는 정말 전 차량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서울에서 오래 살면서 출퇴근도 정말 많이 했는데 차가 필요가 없어요. 너무 오래 걸리고 하기 때문에 서울, 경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저는 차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지방을 거주를 하는 경우에는 제가 모든 지방을 대변할 수는 없지만 제가 춘천에 살았었으니까 춘천이라면 저는 20살이 됐을 때 중고 스파크나 중고 모닝 이런 걸 샀을 것 같아요.
조금 빚을 내서라도. 왜냐하면 춘천은 대중교통이 되게 일찍 끊기기도 하고 잘 돼 있지 않아요. 왜 춘천 잘 돼 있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는 한데, 어쨌든 저도 춘천에 20년 이상 살았고 부모님들도 계속 살고 계시고 하는데 서울보다는 당연히 대중교통이 안 돼 있잖아요. 그 비교를 드리는 건 거고, 그렇게 봤을 때 춘천에서는 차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좀 아주 저렴한 중고차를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연봉별 차량입니다. 사실 연봉별 차량 유튜브에 검색해보면 엄청나게 나와요. 뭐 1,000만 원의 카푸어 기준, 1,000만 원의 알뜰한 사람 기준, 뭐 2천만 원의 카푸어 기준, 2천만 원의 알뜰한 사람 기준 쫙 나오는데, 저는 차 사기 전에 정말 많은 걸 검색을 해봤어요. 그 연봉별 차량도 그렇고 등등등등. 근데 가장 와닿았던 거는 제가 보여드린 이겁니다. 이거 제가 출처도 더보기란에 달아드릴게요. 전 이게 가장 와닿았고, 각 뭐 허세지수 막 이렇게 있는데, 이 허세지수도 뭐 약간 초과다 이런 쪽으로 맞추지 않고 1.0에서 저는 한 1.0에서 1.2 정도에 맞춰서 차량을 사야 되는 상황이라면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랬고, 허세지수가 뭐 1.0인데도 차가 없을 때보다는 차가 생기면 금액적으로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이게 가장 와닿았었고 이걸 꼭 지키셨으면 좋겠고요. 내 연봉을 계산을 할 때 지금 이 허세지수를 볼 때 내 연봉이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이야. 그러면 5천만 원 다 넣는 게 아니고요. 내 집의 상황을 봐야 됩니다. 내가 자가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럼 5천만 원 다 계산을 해도 돼요. 근데 만약에 전세인데 전세이자가 크게 나가고 있어. 또는 월세야. 이런 경우에는 내 연봉에서 그 금액을 뺀 다음에 연봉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전이냐 세후냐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경험을 이거를 이제 찾아볼 때 자꾸 좋은 차를 사고 싶으니까 세전 기준으로 계산을 하고 뭐 생활비 이런 거 다 안 빼고 계산을 하고 막 이런 거였어. 내가 예를 들어서 연봉이 1억이면 1억 그대로 여기다 계산을 넣어버린다는 거죠. 근데 그러지 마시고 내 연봉이 1억이라면 거기에 세전 해서 아, 세금을 떼면은 7,500만 원이 되는구나. 나한테 들어오는 게 7,500만 원인데 내가 뭐 전세 이자로는 뭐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이 나가는구나. 그럼 그 100만 원도 빼고 생활비도 어느 정도 빼고 그 다음에 나오는 금액으로 이거를 계산해서 1.0에서 1.2 정도를 좀 맞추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야 내가 차를 샀어도 크게 부담이 안 되고요. 뭐든지 사면은 이게 식는 시기가 있어요. 그럼 그게 식었을 때, 아, 내가 지금 이거를 하려고 5천만 원을 태웠나 6천만 원을 태웠나 막 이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막 현타가 올 수 있거든요. 생활이 더 힘들어지면서. 근데 그런 현타가 오지 않습니다. 충분히 안정적인 상황에서 샀어야, 아, 뭐 지금 차가 그렇게 뭐 자주 타지는 않지만 필요할 때 잘 쓰고 있으니까 뭐 이 정도는 내가 지출할 수 있어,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어차피 내가 사고 싶은 차가 생겨서 꽂히신 분들은 그 차를 사기는 합니다. 뭐 말릴 수 없어요.
본인들이 경험을 해보시고 힘듦을 느끼고 나중에 후회를 하시고 그랬을 때 돌이킬 수 없게 되긴 하겠지만 그런 분들은 뭐 말릴 수 없습니다. 근데 다만 조금이라도 이제 오락가락, 아니 그러니까 오락가락이라기보단 좋은 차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한테 좀 부담이 되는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냐 하는 분들이 이걸 봤을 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제가 뭐 캠핑도 찍고 여행도 찍고 막 이렇게 하다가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었어요. 심지어 차에서 찍는 브이로그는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좀 낯설 수도 있는데 잘 봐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뭐 차량 관련해서라든지 뭐 GV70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든지 아니면 제가 가지고 있는 텐트라든지 아니면 영상에서 나온 것 중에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한 리뷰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콘텐츠에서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전체 알림 설정을 하시면 보다 편하게 한양감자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